사월 십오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이십팔 장 삼십육 절에서 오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오늘 말씀이 굉장히 긴데요. 삼십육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십육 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내가 세울 네 임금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가시리니 네가 거기서 목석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네가 놀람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네가 많은 종자를 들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네가 포도원을 심고 가꿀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경내에 감람나무가 있을지라도 그 열매가 떨어짐으로 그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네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되므로 너와 함께 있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희가 너희 중에 우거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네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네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그에게 꾸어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이 모든 저주가 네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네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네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멍에를 네 목에 메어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라. 아멘. 이후에 사십구 절에서 오십칠 절까지는 또 나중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오늘 말씀은 굉장히 무서운 말씀입니다. 어, 말씀을 불순종했을 때 받을 끔찍할 현실에 대해서 매우 적나라하게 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아, 오늘 본문의 이 내용을 어, 전체 그림 속에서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 차례 설명을 했지만 이 신명기의 말씀은 어, 주 청중이 출애굽 일 세대가 아닌 출애굽 이 세대입니다. 그 출애굽 이 세대에게 어, 모세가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어, 모압 평지에서 전한 세 편의 고별 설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세 편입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를 세 편의 설교를 중심으로 해서 구조를 그려보면 이렇게 그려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은 서언이고요. 그리고 일 장 육 절에서 사 장 사십삼 절까지는 모세의 첫 번째 설교입니다. 근데 주된 내용은 과거 회고입니다. 어, 출애굽 일 세대가 어떻게 실패했는지, 왜 실패했는지에 대해서 과거를 돌아보면서 모세가 이 세대에게 얘기해주는 내용이 일 장 육 절에서 사 장 사십삼 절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사 장 사십사 절에서 이십팔 장까지가 어, 두 번째 설교인데 주된 내용은 율법적인 교훈입니다. 제가 여기서 십계명 이적이라고 적어놨는데요. 이적이라는 단어가 무슨 뜻일까요? 제가 좋아하는 단어인데 이해와 적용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두 번째 설교를 통해서 십계명을 쭉 풀어서 설명을 해요. 아주 자세히 설명합니다. 길잖아요. 사 장 사십사 절에서 이십팔 장까지 길게 설명을 하고요. 그런데 나열만 하지 않고요. 어떻게 삶에서 적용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적용을 상당히 강조합니다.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죠. 어떤 목사님께서 묵상 강의를 할 때 이렇게 적용이 없는 것은 좀 적나라하게 이런 표현을 쓰셨어요. 제대로 먹을 것을 먹고 소화하지 못한 것과 같다. 그만큼 이제 적용이 중요하다는 거죠. 지나치게 적용을 강조하면 좀 무리한 적용이 나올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적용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모세도 이 두 번째 설교에서 적용을 상당히 강조합니다. 자, 그리고 이십구 장, 삼십 장 두 장은 미래적인 교훈입니다. 앞으로 들어가서 너희가 이렇게 해야 된다. 미래적 교훈을 이야기하고 또 마지막에 삼십일 장, 삼십사 장은 에필로그입니다. 자, 그러면 자, 오늘 어, 설교 본문은 어디에 들어가 있을까요? 바로 두 번째 설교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자, 오늘 본문이 이십팔 장이잖아요. 그러니까 두 번째 설교의 끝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번째 설교 사 장 사십사 절에서 이십팔 장까지 내용을 한번 구조를 그려보겠습니다. 먼저는 이십육 장까지는 십계명을 쭉 이해시키고 어떻게 적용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요. 이십칠 장, 이십팔 장은 축복과 저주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칠 장, 이십팔 장 구조를 그리면 자, 한번 유심히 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율법을 잘 기억하도록 어떤 장치를 마련해라, 새겨라. 너희가 잊어버릴 수 있으니 망각의 존재이니 잘 기억하도록 어떤 장치를 취하라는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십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는 율법을 불순종했을 때 받을 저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율법을 순종했을 때 받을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팔 장 십오 절에서 육십팔 절까지는 또 여기서 반복했던 내용이 이제 다시 더 자세하게 율법을 불순종했을 때 받을 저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율법을 순종했을 때 받을 복에 대한 분량과 불순종했을 때 받을 저주의 분량 차이가 보이시나요? 어떤 내용이 많죠? 저주의 내용이 많나요? 복의 내용이 많나요? 상대적으로 저주에 대한 내용이 훨씬 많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들었을 때 좋은 얘기 많이 듣고 싶잖아요. 그런데 지금 모세는 출애굽 이 세대에게 불순종했을 때 받을 저주에 대해서 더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잔소리처럼 들리고 어, 어떻게 보면 듣기 싫은 소리처럼 보이는 그런 내용들을 더 많이 지금 출애굽 이 세대에게 모세가 전하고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모세는 잔소리처럼 이런 얘기를 하는가? 이것은 하나님의 잔소리인가? 자, 제가 어떤 존재라고 이렇게 적어놨는데 여기 무슨 의미하냐면, 이렇게 지금 모세가 불순종했을 때 받을 저주에 대해서 많이 말씀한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가 순종할 확률보다 불순종할 확률이 훨씬 높은 존재라는 것을 지금 이 모세의 설교 속에서 우리에게 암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우리는 순종할 가능성보다 불순종할 가능성이 훨씬 많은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것을 모세와 하나님이 알고요. 우리 어떤 저주하려고 지금 이 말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주받지 않게 하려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매우 길게 저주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저주받으라 그게 아니라 너희들 좀 저주 안 받았으면 좋겠어. 그래서 지금 그 얘기를 길게 하는 겁니다. 어, Everyday Study Bible이라는, 아이고, 이거 못합니다. 스터디 바이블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주석인데요. 어, 성서 유니온에서 나온 주석인데 보통의 주석서와 다르게 스터디 바이블과 다르게 적용을 굉장히 잘 풀어 쓰는 스터디 바이블입니다. 자, 어, 이 스터디 바이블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설명을 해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하나님의 약속 중 일부는 경고의 형태로 온다. 이런 경고는 우리에게 순종을 강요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랑의 하나님에게서 떨어진 삶이 무엇인지 일깨우기 위한 것이다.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선한 것의 근원이라면 그 사랑에서 우리 자신을 분리할 때 죄와 악의 당연한 결과를 겪게 될 것이다. 이런 거죠. 우리가 경험해야 알잖아요. 경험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저도 개척을 막상 이제 해보니까 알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론을 통해서 개척을 배웠다면 이제 실제 준비하고 해보니까 더 알겠어요. 그러니까 경험을 통해서 아는 것과 그냥 경험하지 않고 아는 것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경험해야 아는 것이 더 정확하니까 지금 하나님은 불순종했을 때 받을 저주를 직접 경험하게 함으로써 이들이 실제로 하나님에게서 떨어진 삶이 무엇인지를 알고 결국에는 그렇게 알게 해서 하나님의 최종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들로 하여금 돌아오도록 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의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착 달라붙어 있는 삶, 그것을 원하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은 저주에 대한 말씀을 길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지 않으면 아예 혼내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혼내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사실은 무관심이거든요. 무관심하면 말도 안 해요. 근데 지금 하나님은 너무 사랑해서 계속 찾아와서 잔소리처럼 들리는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말을 걸고, 여러분, 사랑하지 않으면 말 걸지도 않습니다. 그냥 무관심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무관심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시죠. 왜요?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어, 불순종했을 때 받을 저주의 최종 단계가 나오거든요. 어제 주일 그리고 그저께 토요일에는 어, 매일 성경 설교가 없었잖아요. 그렇죠? 아침 묵상 설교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보면 불순종했을 때 받을 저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어제와 그저께 본문에 보면 질병, 재해, 가뭄, 전쟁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 불순종했을 때 받을 저주의 끝판왕인 무엇이 나오냐면 바로 포로가 나옵니다. 포로 상태에 빠지는 거예요. 결국에는 적국의 패에서 너희는 포로로 질질 끌려갈 것이다. 불순종했을 때 받을 저주의 최종 단계입니다. 실제 이스라엘은요, 남북으로 분단된 이후에 북이스라엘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 의해서 패망하고 포로로 끌려가죠. 그리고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 내지는 팔십칠 년, 뭐 학자마다 일 년 정도 차이가 있죠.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끌려갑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의 패망 이후에 대해서 열왕기 하가 언급을 해요. 열왕기하 십칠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 아니하고 불순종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버리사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그러니까 오늘 신명기의 말씀이 실제 그들이 불순종함으로써 성취가 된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 쫓아내시잖아요. 그러면 이 쫓아냄의 최종 목표는 무엇인가? 그냥 쫓아내고 끝내는 것이 아닙니다. 돌아오라는 겁니다. 회복되기를 바라시는 거죠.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및 적용입니다. 보통 우리가 이렇게 연초가 되면 말씀 카드를 뽑죠. 뭐 교회마다 이것을 하는 교회가 있고 안 하는 교회가 있지만 말씀 카드를 뽑거나 아니면 이렇게 누가 말씀을 적어주는 이런 어떤 편지를 받기도 하고요. 아니면 카톡이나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받기도 합니다. 아니면 집에다가 이렇게 액자로 말씀을 적어 놓기도 하죠. 그런데 여기도 예시로 나와 있지만 대부분 우리가 받고 싶은 조금 좋은 말씀이에요. 지혜, 뭐 믿음, 염려하지 말아라, 잘 되기를 바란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말씀 카드를 딱 뽑았는데 너 끌려갈 것이다. 그리고 집에 어, 액자를 붙여놨는데 저주받으리라 이런 <laughs> 말씀을 붙여놓으면 여러분 어떨 것 같으세요?
기분이 별로 안 좋겠죠. 그래서 대부분 축복의 말씀을 뽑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신명기의 맥락에서 볼 때 이 축복의 말씀은 어떻게 이어지냐면 앞에서 쭉 모세가 두 번째 설교에서 말했던 십계명 원리와 적용을 온전히 실천했을 때 주어지는 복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어, 제로 베이스에서 주어지는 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받고 싶어하는 이런 것들은 우리가 말씀 앞에 순종하는 싸움을 살았을 때 주어지는 것이라는 거죠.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는 구원이 강조되다 보니까 의외로 양 극단으로 가서 끝, 끝으로 가서 순종이 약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순종은 출애굽의 조건이 아니라 출애굽 이후에 가나안에서 신자의 명예로서 제시되는 겁니다. 행위 구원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자칫 순종을 강조하면 행위 구원 아니냐 이렇게 이제 오해하면서 순종이 약화되는 또 다른 부작용이 생기는데 하나님은 순종을 굉장히 강조하십니다. 우리가 순종의 싸움을 하기를 바라세요. 그리고 그렇게 순종의 싸움을 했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 바로 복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순종의 싸움을 하라고 해서 우리로 하여금 완벽하라는 게 아닙니다. 모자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이해하십니다. 그러나 애써보자는 거죠. 몸부림 쳐보자는 거죠. 같이 해보자라는 겁니다. 어, 신명기는 그래서 우리에게 뭐 어떤 도전을 하냐면 우리가 이렇게 부족해도 말씀 앞에 순종하는 싸움을 해갈 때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복을 누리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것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순종을 하면 결국 우리가 복을 받는 거라는 거죠. 어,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그 순종의 싸움을 함으로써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아름다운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는 순종의 싸움을 하게 하소서. 오늘 하루 그렇게 주 앞에 또 고백하고 다짐하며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또 그 밖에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했을 때 받을 복과 불순종했을 때 받을 저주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우리가 복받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주 앞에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반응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며 알고 그 말씀 앞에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